성공의 지름길 KNPD. 가전제품, 주방용품, 패션제품, 생활용품, 건강식품, 가공식품, 스포츠용품, 뷰티 유아용품 등등등 내가 준비한 상품들 판매도 어렵고 피알도 어렵죠? 이제 걱정 마세요. 케이엔피디가 쇼핑몰 입점 제한부터 상품 등록, 판매관리와 주문관리, 고객관리, 그리고 상세 페이지 제작까지 한 번에 도와드립니다. 잠깐! 우리에게 왜 케이엔피디가 필요한 걸까요? 판매자가 여러 쇼핑몰에 입점하려면 상품 샘플을 만들고 쇼핑몰 엠디를 만나 미팅을 하고 입점을 제안해야 합니다. 그리고 승인을 대기해야 하죠. 상품 승인이 됐을 경우 직접 쇼핑몰에 상품을 등록해야 하고 판매관리 시스템을 익히며 발주도 일일이 확인해야 하고 주문 확인과 배송 관리 등을 모두 직접 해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인건비의 한계가 생기고 효율이 낮아지고 전문성도 부족하여 번거롭기 마련입니다. 저희 케이엔피디는 이런 여러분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케이엔피디는 삼십여 개의 인터넷 쇼핑몰의 상품 제안, 상품 등록, 판매관리, 주문관리, 고객관리까지 원스톱으로 진행합니다. 여기에 조달청 나라장터까지. 케이엔피디만의 다양한 맞춤형 패키지로 쇼핑몰 상세 페이지와 프로모션 배너 제작부터 다양한 에스엔에스 미디어를 통한 홍보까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KNPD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입점이 힘든 국내 대형 메이저몰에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품의 브랜드 홍보가 더욱 빨라집니다. 그로 인해 상품의 가치와 신뢰가 더욱 높아집니다. 힘들고 복잡하기만 했던 온라인 판매, 빠르고 효율적인 시작을 위해 케이엔피디를 찾아주세요. 성공의 지름길 KNPD.